급속한 기술의 발전으로 편안한 삶을 얻게 해준 에너지 자원. 하지만 그로 인한 기후변화와 환경 문제는 피할 수 없었습니다. 무심코 꽂아둔 콘센트로 새는 전기, 생각 없이 틀어둔 수도꼭지로 낭비되는 물, 보이지 않는 도시가스처럼 무의식 중 어디선가 새고 있는 에너지와 함께 온실가스도 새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환경공단에서는 탄소중립포인트 에너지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탄소중립포인트 에너지 제도란 가정과 상업시설의 에너지 감축 실적에 따라 탄소중립포인트를 제공하는 전국민 온실가스 감축 실천 제도입니다. 탄소중립포인트는 에너지 항목별로 과거 2년간 월별 평균 사용량과 현재 사용량을 비교하여 감축률에 따라 산정합니다. 5% 감축에 실패했더라도 에너지를 절약한 참여자를 위한 다양한 인센티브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센티브 외에도 NH은행 등 시중은행 우대금리 제공, 하이원 리조트 시설 할인 혜택 제공 등 다양한 연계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탄소중립포인트 에너지 제도 어떻게 시작할까요? 제도 누리집을 통한 온라인 신청 혹은 관할 시, 군, 구청에 방문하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탄소중립포인트를 모을 수 있는 에너지 절약법. 실내 적정 온도를 지키고 사용하지 않는 콘센트는 뽑아두세요. 전구는 LED 조명으로 교체하고 세수, 양치 시에는 물을 받아 사용하세요. 에너지 절약으로 적립한 포인트는 다양한 인센티브 중 한 가지를 선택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온실가스 감축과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현명한 방법, 탄소중립포인트 에너지 제도. 우리 집부터 실천합시다.